국정농단 재판 상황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양 변호사님, 오늘 김기춘 전 실장하고 조윤선 전 장관에 대해서 구형량이 나왔는데 7년, 6년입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블랙리스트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직권남용을 적용을 한 거죠.
예.
그러면 사실 7년이라고 하는 거의 최고 형량으로 구형을 한 것 같아요. 직권남용 자체는 법정형 자체가 5년 이하이기 때문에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만 거기에 이제 뭐 죄질이 안 좋다라거나 여러 가지 범죄가 있다는 경합된 걸 시켜서 7년 구형을 했고, 조윤선 전 장관 같은 경우는 6년, 김성률 나오고 교육문화수석 같은 경우도 6년을 했고요.
예.
그다음에 그 과정에서 도와줬던 김종덕, 정관주, 신동철 전 비서관들도 전부 다 징역 5년의 실형을 다 구형을 했습니다.
5년. 꽤 무겁게 한 거죠?
그러니까 7년 구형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정도 구형을 하면 법원에서 뭐 어느 정도 감형을 하더라도 실형 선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예, 예.
3년 이하야 집행유예가 되는데 반으로 깎아도 3년 6개월이지 않습니까?
예.
그 정도로 검찰에서는 죄질이 무겁다고 본 겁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도 있었습니다. 역시나 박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좀 나와 있었다고 하는데 그 영상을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이 일어나야지. 재판 중지하고 병원을 가서 종합진찰을 해야지. 지금 오늘 7월 3일 박근혜 대통령 제21차 재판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또 어제 밤부터 계속 장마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것도 지금 비가 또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 지금 허리 통증 그리고 위 또 신경통 몸이 병약 약하셔가지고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우리 대통령님 부디 힘내시고요. 정신력으로 강건하게 버티셔요. 부디 건강을 꼭 지키셔야 됩니다. 비가 오는데 몸도 굉장히 안 좋으신데 또 받아야 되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데도 저렇게 많은 지지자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 국장님, 오늘 실제로 박 전 대통령 측에서 건강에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아예 했습니다. 재판부에.
지난번 재판 때 좀 박 전 대통령이 그 책상에 이렇게 손 거기다 이마 대고 좀 한동안 있으면서 뭔가 좀 그런 이상이 있는 것 아니냐 뭐 그런 얘기가 좀 나왔었고 당시 재판부도 그래도 일단 좀 그날 중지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런 부분들이 결국 유영하 변호인도 그동안 말은 안 했는데 뭐 사실 좀 건강 상태에 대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다 이러면서 얘기를 했고 그것이 오늘이 이제 3일로 주 4회에서 주 3회로 줄여달라 이렇게 요구를 한 것으로 이제 구체화된 것이죠.
예. 예.
그 부분은 재판부로서도 좀 신경은 쓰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 재판 과정에서 어떤 건강에 돌발 사태가 생긴다든지 이러면은 굉장히 좀 그 재판 진행을 원만하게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신경을 쓸 것 같은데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일단 건강이라는 화두를 들고 이 재판 자체를 장기전으로 지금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러한 재판 전략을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얘기하기 시작한 게 아닌가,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렇게 해석을 하죠, 좀. 예.
결국 재판부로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무언가 지금 판단을 해야 되는 시점에 이제 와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은 현재처럼 주 4회로 그냥 계속해서 갈 것이냐, 아니면 주 3회로 했을 때면 그럼 증인들을 주 3회로 해줄 테니까 증인들 숫자를 확 줄인다든지, 뭔가 재판부로서는 어쨌건 이 구속기간 만료인 10월 16일 전까지 재판을 끝내겠다.
예.
그것은 확고한 거니까.
예.
그렇다면은 변호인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그 얘기를 수용해주는 대신 증인들 숫자를 그러면 뭐 실제 심리하는 사람 자체를 많이 줄인다든지 뭔가 재판부로서도 지금 고민을 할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다음번에 재판부에서 뭔가 입장을 또 내놓겠죠.
예. 예. 문재인 대통령이 두 개 부처의 장관 후보자 그리고 장관급 위원장 2명에 대해서 좀 인선을 한 거를요. 저희가 하단으로 좀 계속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양지열 변호사님, 검찰 조사가 어느 정도 좀 공개된 내용을 보면은 글쎄요. 안종범 수석에게 박 전 대통령이 책임을 전가하는 듯한 진술이 눈에 띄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잉충성이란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니고 오히려 기업들이 예전에 그러니까 해체되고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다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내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는데 안종범 전 수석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미르재단 같은 것들을 만들려 한다라고 오히려 기업주의 자발적으로 만들려 한다면서 보고를 했으니까 그냥 그렇게만 알았다는 거예요.
예.
아마도 이제 박 대통령의 주장은, 박 전 대통령 주장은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자신에 대한 충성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 같다라고 좀 완전히 추측성의 얘기를 하면서
예. 그러니까 본인은 그렇게까지 지시를 안 했는데,
나는 그렇게 원하지 않았는데 안종범 수석이 생각하기에는 미르재단을 만들고 K스포츠를 만들어주는 게 아마도 나에 대한 충성이라고 본인은 생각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수첩에 적혀있는 내용도 내가 지시한 내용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럼 결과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뇌물뿐만 아니라 강요도 아니라는 건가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나는 그 부분에 관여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뇌물은커녕 강요도 안 되는 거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예.
그러니까 대통령의 통치 행위에 대해서는 사법적 판단을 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대통령으로서 큰 통치 행위만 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법원에서는 그렇게 보기가 쉽지는 않은 게 그 SK 관련자들이 법정에 나와서 진술을 할 때 뭐 최태원 회장한테 돈 얼마 줬냐 뭐 이런 거 액수 확인하고 근데 지금 안종범 수석이 충성하려고 했다라는 게 그런 정황이랑 좀 안 맞는 게 있거든요.
예. 그랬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렇게 주장은 아마 큰 틀을 그렇게 짜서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그 구체적인 사실이나 아니면 그러니까 사실관계 확인이 다른 사람의 진술이나 물증으로 확인이 되면 이대로 밀고 나가기는 힘들겠죠. 근데 본인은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법원에 지금 고민이 깊은 게 이 보석을 해줄 거냐 말 거냐, 보석이 들어오면 이런 문제가 있고 이제 건강상의 얘기를 자꾸 하니까 그런데요.
예, 예.
제가 생각엔 기본적으로 법원은 이제 구속, 불구속 이 신병 상태를 바꾸는 걸 너무 부담스러워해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상황이 없으면 10월 그 만기까지는 꼭 재판을 마치고 싶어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그러면 증거 조사 상황에 대해서는 정리를 법원이 좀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재판을 많이 못 받겠다고 하시면.
예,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 보석 신청이 들어오더라도 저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 법원을 좀 믿어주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법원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황을 안 바꾸고 싶어 하는데 보석이 들어오면 이런 중요한 사건은 법원이 판단을 그냥 자의적으로 하질 않아요.
예,
검찰에서 이제 의견을 보내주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 의견을 보낼 때도 위원회를 만들어요. 위원회를 만들어서 의사들이 다수 들어와 있는 위원회를 만들어서 건강 상태를 확인을 꼼꼼하게 해서 의사들이 이제 그 위원회의 과반이 이제 의사예요.
음, 예,
근데 그 사람들이 도저히 수감 생활을 못 하겠다라고 하면 검찰에서 그 의견을 이제 참조해서 법원에 보내면 법원이 또 그걸 뭐 전문가들한테 묻든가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을 거쳐서 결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분 뒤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